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마지막 이십일 절 하반절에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이 가운데 그 데려오라는 어, 제목을 어, 정하고 그 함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어려운 길보다는 쉬운 길을 어, 택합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아도 힘들고 지치고 복잡하고 난관 어려운 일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뭐 기왕이면은 쉽게 갈 수 있는 것, 기왕이면은 불편하지 않은 것, 그저 생각나는 대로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나아가고 결정하려고 합니다. 어떨까요? 사랑이 쉬울까요? 미움이 쉬울까요? 물론 하나님의 사랑에 전적으로 의지하며 그 사랑의 혈액형으로 완전히 뒤바뀐 사람은 사랑이 쉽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흠모하며 그 사랑의 흉내라도 내보기 원하여서 씨름하고 있는 그러한 경주하는 자리에 있다면은 글쎄요, 때로는 우리가 그저 간단하게 마음 닫고 눈 감고 뭐 굳이 어려운 일 택하지 않고 마음이 원하는 대로 미워하는 쪽을 택할 수도 있겠습니다. 누군가 사랑하기에도 짧은 시간이라는 책을 쓴 기, 책을 본 기억이 있는데요. 사랑이라는 짧은 시간, 그 시간을 살면서 미움 때문에 상처난 그 구멍으로 쏟아지는 우리 아까운 안타까운 시간들을 우리가 채 여미지 못하고 그저 쏟아지는 시간 나가도록 버려두고 우리는 그저 털털하게 살아가고 있는 삶이 아닌가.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잘 압니다. 우리는 서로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잘 알아요. 그런데 세상은 우리를 어떻게 알겠느냐고요. 예배를 주일에 빠지지 않고 잘 드리고 늘 성경책을 끼고 다니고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에서 직분을 받고 목사가 되고 교회 이곳저곳에서 열심히 일한다고 이름을 드러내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알까요?
그런데 사람들은 교회 안의 삶은 잘 몰라요. 성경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기준을 알 수 있도록 한 가지를 정해 주었는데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이후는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내 사람인 줄 알리라. 기준이 뭐냐면 사랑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라는 거예요. 어, 요한, 사도 요한을 우리는 사랑의 사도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요한 일, 이, 삼 서를 보면은 사랑에 대해서 많이 썼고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가까이에서 많이 받은 사람이고 그래서 요한에게는 사랑의 사도라는 말이 붙어 있는데요. 요한복음에서만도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오십육 회나 사용되고 있는데 그 중에 놀랍게도 예수님의 마지막 고별 설교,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말씀하신 것 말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앞에 두고 마지막 고별 설교한 내용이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인데 이 예수님의 고별 설교 안에만 사랑이라는 단어가 마흔네 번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남기려고 했던 가장 소중한 그 단어, 가장 소중한 그 정신, 가장 소중한 그 선물, 사랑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는 것은 이 고난주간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사랑의 십자가라고 말합니다. 십자가는 회복의 십자가이며 십자가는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함께 가자라고 초청했던 그 길이고 오늘 이 시대에 성도들이 살아가야 될 그 길, 십자가의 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한 여인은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왕의 사람 요압이 보낸 그러한 여인인데요. 드고아의 여인이라는 것 외에는 드러난 것이 없습니다. 그 여인이 자기의 이야기를 왕에게 나아가서 아뢰는 내용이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있습니다. 여인은 그저 자기를, 자기 자신을 나는 과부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해요.
그런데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이라고는 나에게 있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그 두 아들이 들에 나가서 서로 다투다가 한 아들이 그만 다른 아들을 죽였어요. 그러니 이 두 아들의 소망을 가지고 있던 이 여인의 삶은 반토막 났습니다. 갈기갈기 찢어졌겠지요. 그래도 삶을 포기할 수 없는 것은 형제를 죽인 놈일지라도 그래도 아들이 하나 남아있으니 그 아들 때문에 소망을 가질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여인이에요. 그런데 그 여인에게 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집니다. 뭐냐면은 그의 동족들, 마을 사람들, 그의 가족들이 몰려와서, 친지들이 몰려와서 자기 형제를 죽인 놈을 살려놓을 수가 없다. 율법대로 처단하자. 그 한 아들까지 죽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여인은 가슴 내려놓고 왕의, 왕 앞에 나와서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아마 이, 저는 이 본문을 이 좀 읽으면서 우리나라 고대, 우리 그 조선시대나 이 왕조시대에, 왕조시대에 한 여인이 이러한, 이러한 사정을 가, 이, 이 사정을 가지고 왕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철퍼덕 꿇고 통곡을 하면서 말을 했다면 아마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이년도 죽고 싶어요. 이년도 죽고 싶어요. 도대체 내 인생은 왜 그래요? 그 심정으로 왕에게 이야기하니 다윗 왕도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래서 그 여인의 삶을 보장해 주기로 하는데, 너의 친족과 너의 이 동네 사람들이 절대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그 아들을, 아들의 생명을 내가 반드시 지켜줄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놀라운 말을 하지요. 왕의 그 말을 입에 담으소서. 이게 무슨 말이지? 형제를 죽인 형제의 생명을 지켜주소서. 우리는 어차피 쏟아진 물입니다. 암논은 어차피 쏟아진 물입니다. 압살롬의 그 생명도 어차피 쏟아질 물입니다. 왕께서 그 아들을 기억하옵소서. 다윗이 그래 압살롬을 생각하는 겁니다. 압살롬은 자기 동생, 어, 아, 어, 동생을 욕보이고, 어, 쫓아낸 그 형제 의복, 어, 이복 형제 암논을 죽이고 도망간 그러한, 어, 사람이잖아요. 자기 아들이거든요. 이 다윗의 아들이에요. 그러니 욕, 어, 욕보이고 쫓겨나서 통곡하고 있는 그 동생 다말을 안타깝게 여기는 심정으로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다가 삼 년 만에 그 형제를 죽이고 도망가서 살아가고 있는데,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이방 땅에 가서, 물론 어, 해석자는 그 어, 외할아버지, 그러니까 외가댁으로 도망갔다고 이야기합니다만은 어쨌든 이방 땅에 가서 왕자로서, 왕자로서 암논이 장자였으면 그 장자를 죽이고 이 압살롬은 이제는 다음에 왕권을 쥘 수 있는 그런 사람인데 지금 도망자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 안타까운 심정으로 살아가고 있는 압살롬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 이 너에게서 이 아이디어가 나왔을 리는 없는데 요압이 시켰느냐? 이 여인이 말을 합니다. 당신의 충성스러운 종 요압의 생각을 감안하여 주소서. 압살롬 정말 죽어 마땅하지만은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회개할 기회도 없이 아버지 얼굴 한번 보지 못하고 도망가서 숨어서 덜덜 떨고 있는 그를 용서해 달라고, 당신도 그를 그리워하지 않느냐고 중재자로서 나서서 이 일을 벌이고 있는 여인과 이, 어, 요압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장면에서 누구를 생각을 하게 됩니까? 우리의 사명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도 물론 전에는 이 압살롬처럼 회개할 기회도 갖지 못하고 그저 우리의 마음, 우리의 육신, 우리의 생각이 하는 대로 그저 죄 가운데 죄가 즐거운 살아갔으나, 그러나 우리는 주님께서 불러주시어서 이 회복의 기회를 가졌잖아요. 그러니 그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심정을 우리는 알잖아요. 얼마나 답답하며 얼마나 두려워하며 하나님 없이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삶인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압살롬을 불러와서 마음 안타깝게 그리워하는 그의 아버지와 만나게 해야 되는 그러한 사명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까? 오늘 이 요압 장군의, 그리고 이 무명의 한 여인의 시도는 이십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 일의 형편을 변하게 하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이 형편이 좀 나아지게 위해서, 죽은 자처럼 살아가는 압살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마음 답답하게 가슴치고 있는 아버지 다윗에게 마음의 평화를 주기 위해서 이 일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요, 이거는 생명을 걸어야 되는 일일 수 있어요. 다윗이 만약에 말 생각 한번 바꾸어서, 아니 내 왕 앞에서 네가 거짓말을 해? 없던 말을 해? 뭐 아들을 죽었어? 그러면 살아날 길이 없는 거예요. 네가 어디라고 이 모사를 꾸며?
생명을 걸어야 될 일에 이 요압은, 이 한 여인은 자신의 자신을 던집니다. 왕과 아버지와 그 아들의 화해를 위해서. 기독교는 화해 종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지신 그 십자가가 화해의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중학교 때쯤으로 기억이 나는데 그 십자가를 아주 설명하는 그 교목, 우리 목사님, 학교에 그 목사님이 설명을 해서 십자가는 이렇게 이 세로와 가로로 돼 있는데 이렇게 세워진 막대기 십자가는 하나님과 사람, 그의 백성, 그의 백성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러한 화평의 메시지이고 되어져야 되고, 그리고 이 옆으로 가로로 매듭지어지는 이 막대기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구원받은 백성이 사람과 사람 간의 그 화해, 그 사랑, 그 평화를 이루어야 되는 그러한 사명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설명을 해서 그 뒤로는 십자가만 생각하면 그래, 나도 사랑받았으니 나도 사랑해야지. 나도 용서받았으니 나도 용서해야지. 나도 구원받았으니 나도 구원해야지. 십자가는 제게 그렇게 보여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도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자신과 화목케 된 것을 뭐 한다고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기뻐하신다. 기뻐하신다. 어르신들 앞에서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은 저는 장수를 꿈꾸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얼마간의 삶을 살지라도 어쩌면은 저희의 표현대로 순간을 살지라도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봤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이 하루에 내가 이룰 일이 무엇인가, 아버지의 기쁨을 위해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게 제 기도의 제목이거든요. 그런데 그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이 뭐냐? 화평케 하는 일이랍니다. 사랑하는 일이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이 자리에 그렇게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난 주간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우리 주님의 고난의 길에 동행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주의 동반자로 세워주셨습니다. 화해자로 세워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 밖에 있는 사람이 혹시라도 있거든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데려오라, 데려오라. 우리 마음 안으로 데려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이 유한하고 이 가변적인 우리 마음에 데려올 것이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의 복음 안으로 데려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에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약속해 주셨어요. 화평케 하는 자.
마음 밖에 있는 자, 복음 밖에 있는 자, 하나님 밖에 있는 자, 관심 밖에 있는 자, 사랑 밖에 있는 자, 오늘은 저들이 우리 삶의 타겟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냉큼 데려와 우리 마음에 담고, 냉큼 데려와 우리 기도의 제목에 담고, 냉큼 데려와 우리와 함께 복음 안에 담아서 고난주간 우리 주님의 그 길에 함께 걸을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데려오라. 아버지 다윗으로서는 참 하기 어려운 용서를 시도합니다. 화해를 시도합니다. 사랑을 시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이 너무나 바빠서, 그저 살아가느라 바빠서, 우리의 형편이 너무나 급해서 정말 우리의 마음 밖에 여전히 헤매이고 있는 영혼들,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친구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을 너희의 마음 안으로 데려오라. 그들을 복음 안에 데려오라. 생명 안으로 데려오라 말씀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에 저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여 일어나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부들부들 떨리는 우리의 다리를 힘있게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의 이 부족한 마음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어서 사랑의 영을 부어주시며 평화의 영을 부어주시며 용서의 영을 부어주시며 십자가의 영을 부어주시어서 죽어져가는 영혼들 주님 앞으로 데려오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 한 주간의 고난의 이 길이 헛되게 죽어져간 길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 백성을 화평케 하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처럼 저희도 따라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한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간에 부르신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하나님, 맞습니다. 내가 너무 바빠 마음 밖에 있는, 복음 밖에 있는 우리의 식구들조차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요압은 그저 장군의 자리에서만도 평안하게 살 수 있었는데 자기의 생명을 걸고 왕 앞에 나아가 이 화해를 위하여서 자신을 던진 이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며 오늘 우리도 화해자로, 오늘 우리도 사랑의 사람으로 주여, 주께서 구원하시기 원하는 그 백성들 주님께 데려오는 사람으로 오늘 사명을 갖고 내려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부족한 이 열정, 부족한 사랑, 부족한 믿음 하나님 기도 가운데 채워주시어서 고난주간에 주님과 동행하는 그 고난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생명 열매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에 한번 기도하면서 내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한번.